어, 기쁨이 지금 뭐야? 씨디 들었어? <gasps> 야, 야, 대단한데? 야, 똑똑하다, 기쁨이. 야, 우리 기쁨이. <gasps> 어, 노래 나오네. 야, 우리 기쁨이 똑똑하다. 어떻게 이렇게 씨디도 잘 들었어? 응? 응? 야, 아, 잘했다, 잘했어. 잘했다, 잘했어. 잘했다, 잘했다, 잘했어. 잘했어. 야, 똑똑하네. 야, 어이구.
빨강, 노랑, 알록달록 정말 예쁜 색이에요.
우, 우. 야,
Strawberry jam, cream of tartar,
야, 노래 틀고 이제 노는 거야? 음, 잘했어요.
peach I J.